안녕하세요. 심중섭입니다. 오늘은 나도 고려대 종합전형과 논술전형에 모두 합격할 수 있을까라는 주제를 가지고 함께 할 텐데요. 오늘도 함께 하신다면 좋은 정보 얻어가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오늘의 사례는 일반고 학생이고요. 실제로 이제 상담을 이제 진행했던 학생의 사례가 되겠고요. 고려대 종합전형과 논술전형에 지원을 희망하는 학생의 경우에 참고할 사항이 있으니까 끝까지 함께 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그 다음에 모두 이 학생들의 경우에 경쟁력 있는 생기부를 가지고 있었다. 이런 점을 참고로 해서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우선 오늘의 주제와 관련해서 기계공학부의 학업우수 전형을 합격한 학생의 이제 사례가 되겠는데요. 우선 기계공학부가 이제 2024학년도 합격자의 내신 70% 컷이 2.17이었어요. 그 다음에 이 학생은 합격한 학생의 경우는 2.10이니까 당연히 뭐 이 정도면은 뭐 내신으로 합격하는 거 아니냐 이렇게 생각이 쉬운데, 실제로 과목별로 내신을 보면은 조금 이제 고려될 사항이 있을 것 같아요. 보시다시피 수학의 경우가 1.28로 굉장히 좋았죠. 그 다음에 영어는 물론 1.00으로 이제 좋았고, 과학의 경우가 조금 이제 2.67로 낮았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합격을 했는데, 전반적으로 보면은 뭐 고려대뿐만 아니라 종합전형에서 자연계학과의 경우에는 수학과 과학 내신이 중요하고요. 그 성적들이 좋으면은 더 좋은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학생 같은 경우에 과학의 내신이 2.67이었는데도 합격한 것은 우리가 뒤에서 한번 자세하게 한번 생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아까 이제 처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이 학생 같은 경우는 학업우수 전형뿐만 아니라 논술 전형도 동시에 합격한 이런 사례로서 오늘의 주제와 아주 밀접한 관련이 있는 학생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다음에 이제 사례는 융합에너지공학부 학업우수 전형으로 지원했다가 불합격한 사례가 되겠는데요. 융합에너지공학부 같은 경우 2024학년도에서 70% 내신 컷이 2.26이었어요. 그렇다면 이 학생의 경우는 이제 2.25니까 이 범위 내에 들어가서 왜 불합격했을까 이렇게 생각이 쉬운데, 과목별로 내신을 보면은 조금 힌트를 얻을 것 같아요. 보시다시피 수학과 과학 성적의 경우가 국어나 영어 성적보다 좀 낮죠. 그래서 전체 토탈 성적에 비해서 수학과 과학 성적이 낮다 보니까 아무래도 우리가 이제 자연계학과의 경우에 불리하게 작용하지 않았나, 그것 때문에 이제 조금 어려움이 있지 않았나 생각을 합니다.
반면에 건축사회환경공학부의 학업우수 전형으로 합격한 학생의 경우가 되겠는데, 이 학생의 경우에도 70% 내신 컷이 2024학년도에 건축사회환경공학부가 2.28, 2.38이었어요. 그러면 이 학생은 2.40이니까 그 범위 내에 거의 들어간다고 볼 수 있겠죠. 근데 과목별로 보면은 이러한 특징을 갖고 있어요. 국어와 영어 성적에 비해서 수학과 과학 성적이 좋은 거죠. 그러니까 전체 내신도 뭐 우리가 중요할 수도 있지만 특히 자연계 학과의 경우에는 수학과학 성적이 좋은 것이 유리하다. 이런 사례로서 우리가 짐작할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에는 인문계에서 경영학부를 지원을 했는데 학업우수 전형과 이제 계열적합 모두 지원해서 합격한 사례가 되겠고요. 경영학부의 70% 내신 것이 2.38이었고요. 그 다음에 토탈 이 학생의 내신 등급이 2.05였어요. 자, 그리고 그 과목별로 내신 등급을 보게 되면은 국어, 영어, 사회의 경우에는 요 토탈 내신에 비해서 좀 좋았고요. 수학의 경우가 조금 된 2.84로서 조금 낮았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같이 학업우수 전형과 계열적합 전형에 모두 합격한 이런 사례가 되겠는데, 우리가 보통 내 경영학부 같은 경우 뭐 수학 성적이 더 훨씬 더 좋아야 되지 않느냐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지만은 이런 사례도 있다는 것을 참고하시면은 지원하는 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한 가지는 계열적합 전형의 경우 일반고의 합격 확률이 인문계 학과가 자연계 학과보다 더 높아요. 이 이유는 인문계의 학과의 경우에는 주로 경쟁하는 대상자가 자사고와 외고인 반면에 자연계 학과의 경우는 영재고와 과학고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자연계 학과가 일반고 학생들의 지원했을 때, 계열적합으로 지원했을 때 우리가 조금 불리하다. 그래서 실제적으로 보면은 계열적합에서 일반고가 합격하는 확률은 한 3분의 1 정도 되고요. 그 다음에 자연계 같은 경우에는 5분의 1 정도의 우리가 합격 확률을 갖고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의 주제와 관련해서 이제 기계공학부 합격자 처음에 이제 사례로 말씀드린 학생이 되겠는데, 이 학생의 상담 사례를 이제 살펴보면은 조금 더 도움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학생의 경우는 이제 1차와 2차 상담에 걸쳐서 이루어졌는데, 1차 상담은 2학년 2학기 때였습니다. 희망대학은 주 타켓이 고려대의 반도체공이었고요. 신소재공이었습니다. 내신은 1학년 때가 2점대, 그 다음에 2학년 1학기 때가 조금 낮아서 2.05 정도 됐었는데 수학은 계속 1등급이었어요. 그래서 과학 성적이 이제 2, 3등급이 이제 나오면서 전체적으로 내신이 2학년 1학기 때가 1학년 때부터 조금 낮아진 거죠. 모의고사 성적을 보니까 수학과 영어는 계속 1등급이 나왔었고요. 그 다음에 국어와 이제 과탐이 이제 2등급 내지 3등급 정도 나와서 무엇보다도 이제 고려대 반도체공이나 신소재공에서 학업우수 전형으로 합격하기 위해서는 수능 최저 기준이 4, 8이잖아요. 그래서 그걸 맞추는 것이 중요하다는 점을 우리가 상담을 했고요. 그래서 모의고사 성적을 조금 안정적으로 나올 수 있도록 하자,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생기부의 기록을 보면은 과목 세특, 특히 수학과학의 과목 세특이 아주 잘 되어 있었고 본인의 이제 특성이 확실하게 드러나고 있었고요. 진로 활동과 동아리 활동도 진로 관련해서 잘 기록이 되어 있었습니다. 상담 내용을 말씀드리면은 내신과 모의고사에서 수학 성적이 아주 우수하죠. 그래서 그런 장점을 살려서 고려대 종합전형의 학업우수 전형으로 신소재공을 이제 본인도 희망하니까 그쪽을 이제 추천을 해드렸고요. 고려대의 논술 전형도 이제 수학의 모의고사 성적이 계속 1등급이 나오면서 그 석차 백분율이 거의 99 정도 나왔었습니다. 그래서 논술 전형도 지원하는 것이 좋겠다, 이 정도로 상담을 했었고, 서울대와 연세대의 공대도 지원하자, 이 정도에서 이제 1차 상담을 마치게 되었습니다. 2차 상담은 3학년 1학기 때 이루어졌는데요. 그때 내신은 이제 토탈 보니까 2.109이었고 수학은 역시 좋아서 1.18에 내 토탈 성적이 됐고 과학은 2.67로 이제 수학에 비해서 좀 낮았죠. 이런 특징을 갖고 있었고, 6월 모평을 보니까 수능 고려대의 학업우수 전형의 수능 최저 기준인 4, 8을 갖다가 충족하는 그런 성적이 나왔고요. 특히 수학이 100점이 나왔습니다. 이런 점이 이제 아주 굉장히 이제 고무적이었고요. 생기부의 기록을 보면은 역시 이제 수학이나 과학의 세특들이 잘 되어 있었는데, 수학의 세특에서는 개인의 특성, 수학을 잘한다는 개인의 특성, 학업 능력 이런 것들이 잘 서술되어 있었고, 과학 같은 경우는 호기심이나 자기 주도적 탐구 능력이라든가 문제 해결 능력, 추가적인 노력 이런 모습들이 잘 드러내서 비록 과학이 2점대 후반이었지만은 실제로는 더 높게 평가하지 않았을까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상담 내용을 보면은 수시 하한선은 이제 모의고사 성적으로 보건대 우리가 서성한 정도를 하한선으로 잡는 게 좋겠다 이렇게 상담을 했었고, 고려대 종합전형으로 역시 학업우수 전형으로 지원하는데 본인이 원래 희망했던 신소재공이나 기계공 둘 중에 하나를 이제 추천을 드렸고요. 그다음에 논술 전형은 이제 모의고사의 성적으로 볼 때 이제 적극 추천을 했습니다. 그다음에 서울대 공대의 경우에는 이제 지원하되 우리가 좀 낮은 학과를 지원했으면 좋겠다. 이거는 이제 영재고하고 그다음에 과학고 학생들과의 경쟁이기 때문에 이런 특성 때문에 그랬고요. 연세대 공대도 지원할 것을 추천했습니다. 자, 이러한 상담을 통해서 이 학생이 최종적으로 지원한 학과는 고려대의 학업우수 논술, 연세대 활동우수, 서울대 일반, 한양대 추천형 이렇게 했고, 고려대 논술을 제외하고 나머지는 이제 종합전형으로 했고요. 학과도 모두 기계공으로 다 똑같은 학과를 지원했습니다. 자, 결과를 보시면은 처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고려대 학업우수 전형과 논술 전형 모두 합격을 했고요. 그 다음에 연세대의 경우에는 이제 추가 합격을 했고, 서울대의 경우는 1차 탈락을 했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러한 결과가 나타난 것은 서울대 일반 전형이나 연세대 활동우수 전형의 지원자가 결국은 자연계 학과의 경우에는 영재고와 과학고들이 많기 때문에 이들과 경쟁이기 때문에 우리가 서울대 같은 경우 특히 기계공 같은 경우는 이제 인기 학과이거든요. 그래서 영재고 과학고 학생들과 경쟁해서 조금 불리했던 것 같습니다. 물론 수학 성적이 이제 좋긴 했었지만, 반면에 연세대 같은 경우는 우리가 추가 합격으로 합격한 이런 사례가 되겠고요. 그 다음에 한양대 같은 경우는 마찬가지로 추천형 해서 최종 합격을 한 그런 사례가 되겠습니다. 수시 합격 확률을 높이는 방법으로는 서울대, 연세대, 고려대 지원 시에 본인의 장점을 파악하자. 그거를 잘 살려서 지원하는 것이 무엇보다도 중요하다. 그 다음에 지원 전형과 학과의 경쟁 상대가 누구인지를 파악하자. 특히 자연계 학과의 경우에는 서울대와 연세대 경우 과학고와 영재고의 우리가 학생들과 경쟁이기 때문에 그런 점을 고려해서 지원하는 것이 좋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늘의 내용이 좋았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알람 설정까지 하시면 좋은 정보 빠르게 얻어갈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여러분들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